자, 30번 질문이요. 자, technology has doubtful advantage. 테크놀로지 기술이지. 기술은 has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다? doubtful한 advantage를 가지고 있다. 그럼 doubtful 하면은 그 의문의 여지가 있는, 의심할 수 있는이죠. 그래서 의문의 여지가 있는 advantage 이점이잖아. 의문의 여지가 있는 이점을 가지고 있다. We must balance. 우리는 뭐 해야 돼? 동사 balance 해야 된다. 조절해야 한다. 뭐를 조절해? 이걸 조절하는 거지. Too much information. 너무 많은 정보죠. 너무 많은 정보를 자, 조절해야 된다. versus 하면 맞춰서라 쓰시면 돼요. 그래서 맞춰서. 뭐에 맞춰서? using 하는 것에 맞춰서. 사용하는 것에 맞춰서. 뭘 사용해? 오직 right information만 사용하는 것. 지금 using 1번이고 keeping 2번이겠지? 그러면은 right는 올바른이죠. 정확한이도 있고 뭐 올바른도 이제 여기서 정확한이겠네. 그래서 정확한 정보, 정확한 정보에 맞춰서 그 다음에 또 keeping the decision. keep 하면은 뭐 유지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1번 사용하는 것에 맞춰서 또 하나 유지하는 것에 맞춰서 는 것, 뭘 유지해? 결정이죠. 의사결정이죠. 의사결정을 어떻게 decision making이니까 의사결정 프로세스까지 의사결정의 과정을 심플하게 유지하는 것에 맞춰서. 뭐 심플하면 간소하게죠. 간소한. 다시 한번 우리는 must balance 조절해야 한다. 뭐를? 너무 많은 정보를 맞춰서 사용하는 것에 맞춰서 그리고 또 하나 유지하는 것에 맞춰서. 뭘 사용해? 오직 정확한 정보를 사용하는 것에 맞춰서 또 하나 유지하는 것, 의사결정 과정을 간소하게 유지하는 것에 맞춰서 조절을 해야 한다. 그래서 keep은 요 simple, simply가 아닌 거에 우선 첫 번째로 잡아주세요. 요거 참 ly 좀 틀리죠? keep은 오형식 동사니까. 자, 오형식 동사니까 목적격 보어라서 simple 내기 좋죠. 그 다음에 the right도 빈칸 내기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저 the internet, 자, 인터넷은 has made, 자, 만들어 왔다, 해왔다, 만들었다. So much information, 너무 많은 정보를 available하게 만들어왔다. 이용 가능한이죠. 너무 많은 정보들을 이용 가능하게 만들었다. 어디에서? 어떠한 이슈에서도, 어떠한 문제에서도. 그래서 이거 so랑 that을 보여주셔야 돼요. so that 지문이지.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래서 너무 많은 정보를 이용하게 만들어서 우리는 think한다, 생각한다지. 뭘 생각한다? that 이하를 생각한다. 우리는 생각한다. 우리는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have to, must의 느낌. consider는 고려하다죠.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All of it. 그것 모든 것들, 그 모든 정보들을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In order to. 자, 여기 이렇게 해주고 이 표시로 해주고 뭐뭐하기 위해서예요. 뭐 하기 위해서? Make a decision. 결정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정보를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좋지 않은 느낌으로 이제 가는 거죠. So 그래서 우리는 keep searching, 계속해서 searching 해야만 한다. For 이하를 어떤 정답을 답을 searching 해야 한다. 검색해야 한다. 어디에서? 인터넷에서. keep이라서 ing 오는 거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for의 전치사까지 생각하면 되지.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자, 만든다. 우리를 information blinded로 만든다. 자, 이것은 만든다. 우리를 정보에 blinded 하면은 그 장님이란 뜻이거든요. 눈멀게, 정보에 눈멀게 만든다. Like 뭐처럼이죠. Deer처럼. Deer는 사슴이죠. 사슴처럼. 어떤 사슴이야? In headlight에 있는 사슴이지. 헤드라이트를 비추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전조등이죠. 우리 말하면은 전조등, 헤드라이트라고 하셔도 되고요. 전조등에 있는 사슴처럼, 전조등에 노출된 사슴처럼 뭐 했을 때? When trying to making personal business or other decision 할 때. Try to 하면은 애쓰다, 노력하다요. Try ing를 조심하세요. 요 try ing랑 making이 아니라 이거 이렇게 쓰면 틀려. Try to 노력하다. 요거는 한번 해보다니까. 뭐 하라고 했어? Make a personal 하려고 쓰는 거지. 개인적인 사업, 그 다음에 혹은 다른 결정에 애쓸 때죠. 자, 다시. 자, 이건 만든다. 우리가 정보에 눈멀게 만든다지. 뭐처럼, 뭐 했을 때, 이거 했을 때, try to 노력했을 때, make personal하고 개인적이고 사업적이고 다른 결정을 하려고 만들 때 정보에 눈멀게 만든다지. 너무 많은 정보들이. 그게 뭐처럼? 사슴처럼. 전조등에 있는 사슴처럼. 그러니까 빛을 비추고 있는 사슴처럼 만든다는 거지. 그 다음에 to be successful anything today. 자, to는 뭐에서? 어떻게 하기 위해서? successful 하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In anything. 어떤 일에 오늘날 우리는 동사 have to 해야 한다. Keep in mind 해야 한다. 동사죠. 명심해야 한다. 이거 that절을 명심하는 거지. That절. In the land of the blind. 어디에서? 땅에서. 어떤 땅? Blind의 땅에서. 장님의 땅에서. 눈먼 사람들의 땅에서 뭐가? A one-eyed person이 한쪽 눈만 보는 사람이죠. 한 눈만 보는 사람이 동사 can accomplish 할 수 있다. 성취할 수 있다. 성취할 수 있다. 뭐를? The seemingly impossible 하는 것을. 자, seemingly 하면 겉보기에, 이죠? 겉보기에 불가능한이죠. 그래서 겉보기에 불가능한 것을 성취할 수 있다. 그 다음에 the one-eyed person. 자, 한쪽 눈만 보는 사람이죠. 한쪽 눈만 보이는 사람, 한 눈으로 보는 사람은 사람까지 동사 이해한다. 뭘 이해한다? 파워를 이해한다. 힘이죠. 어떤 힘인데? Keeping 하는 힘이지.
Keep도 역시 뭐 유지하다 해석하면 되죠. 유지하는 것의 힘, 뭘 유지하는 건데? 어떤 analysis, 어떤 분석들을. 자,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단순하게 유지하는 힘이죠. 단순하게 simply 쓰면 틀려요. ly 붙이면 안 돼. 단순하게 유지하는 힘을 이해한다. 그리고 또 하나 동사 will be decision. 뭐 할 것이다? 결정하게 될 것이다. 결정하게 하는 will be가 독일 동사네. 결정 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 decision maker가 될 것이다. 의사 결정자가 될 것이다. decision maker니까 의사 결정자가 될 것이다. 뭐 했을 때? 그가 사용했을 때 그의 one-eyed intuition을, 한눈에 intuition 직관이죠. 한눈에 직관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직관이라는 한눈을 사용할 때 이렇게 하면 되죠. 한 번 더. The one-eyed person, 한눈의 사람들은 understand, 이해할 것입니다. 뭘 이해? 힘을 이해하는 거지. 뭐의 힘? 유지하는 것의 힘. 어떤 분석이 단순한 것을 유지하는 힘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될 것입니다. 뭐가 될 것입니다? decision maker, 의사 결정자가 될 것입니다. 뭐 했을 때? 그가 사용했을 때, 그의 직관이란 한 눈을 사용했을 때. 어려운 지문이에요, 약간.